안녕하세요. 자기 전 이야기 Nightbook Story입니다. 잠들기 전 오늘 하루를 돌아보며 이야기 시작합니다. 어떤 마음은 말보다 조용함 속에서 더 깊어집니다. 오늘은 침묵이 알려준 10가지 진실을 정리합니다. 첫 번째, 상처는 조용히 자라 회복으로 이어진다. 겉으로 멈춘 듯해도 보이지 않는 곳에서 복구는 계속됩니다. 두 번째, 아무 말 없던 날이 가장 깊었다. 침묵은 비어있지 않습니다. 감정이 가라앉으며 의미가 걸러집니다. 세 번째, 버틴 날들이 나를 지켜냈다. 견딘 시간은 약점이 아니라 근력입니다. 다음 파도에 덜 흔들립니다. 네 번째, 사랑은 말보다 기다림 속에 있다. 서두르지 않는 배려가 신뢰를 키웁니다. 다섯 번째, 멀어진 인연에는 이유가 있다. 원망을 줄이고 배움을 남기면 거리가 지혜가 됩니다. 여섯 번째, 끝난 줄 알았던 날이 시작이었다. 닫힌 문이 방향 전환의 신호가 되기도 합니다. 일곱 번째, 외로움은 나를 만나는 시간이다. 타인을 비우면 내 마음의 목소리가 또렷해집니다. 여덟 번째, 기대를 거두자 마음이 가벼워졌다. 타인에게서 회수를 멈추면 내 삶의 주도권이 돌아옵니다. 아홉 번째, 그리움은 잊지 못한 사랑의 증거다. 사라지게 애쓰기보다 고마움으로 모서리를 둥글게 하세요. 열 번째, 고요함 속에서 비로소 진짜 나를 만난다. 하루 5분의 정적이 방향과 힘을 회복시킵니다. 오늘 침묵의 5분만 실천해보세요. 고요가 마음을 깊게 만듭니다. 재밌게 시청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Nightbook Story에 큰 힘이 됩니다.